전기요금 고지서 보고 놀란 적 있으시죠? 아무리 아껴 써도 요금은 계속 올라가고 도대체 왜 이럴까요? 모르면 진짜 손해. 전기요금 줄이는 확실한 방법 탑 오. 탑 오. 대기전력 차단만 해도 연 십만 원 절약. 티비, 전자레인지, 셋톱박스, 인터넷 공유기 꺼놨다고 안심하셨죠? 사실 전기 계속 먹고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대기 전력이에요. 멀티탭 스위치만 꺼줘도 가구당 연 오만 원, 십만 원 절약됩니다. 팁 대기 전력 차단 콘센트 사용 시 자동 차단 효과. 코드 뽑기 귀찮다면 버튼식 멀티탭 추천. 탑 사. 에어컨은 무조건 강풍으로. 많은 분들이 약풍이 전기 덜 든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사실 강풍으로 빠르게 온도 맞추고 자동 모드로 돌리는 게 전기 덜 먹습니다. 특히 외출할 땐 꺼짐 예약 기능 필수예요. 팁 필터 청소만 해도 전력 소비 오백십 퍼센트 감소. 에어컨은 강풍 자동 전환. 에너지 세이브. 탑 쓰리. 시간대 구분제 활용하기. 우리나라 전기요금은 시간대에 따라 다르게 부과돼요. 특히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피크 시간대에는 전기료가 평소보다 높습니다. 세탁기, 건조기, 밥솥 예약 기능 잘 활용하면 요금 꽤 절약할 수 있어요. 팁 새벽 시간대 사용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절약 가능. 전기 많이 쓰는 가전은 새벽에 돌리세요. 탑 투. 냉장고는 꽉 채우고 벽에서 띄우기. 냉장고는 비어있을수록 냉기를 유지하려 더 많은 전력을 써요. 적당히 채우고 벽과 최소 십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두면 발열이 줄어듭니다. 또 냉장고 문 자주 여닫는 것도 전력 낭비. 팁 내부 온도는 냉장 삼 도, 냉동 마이너스 십팔 도가 적당해요. 냉장고는 채우고 띄우고 덜 열기. 탑 원. 에너지 효율 등급 가전, 돈이 됩니다. 전기 먹는 하마를 없애는 가장 확실한 방법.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가전은 삼 등급 제품보다 연간 전기료가 수만 원 차이 나요. 가격 차이보다 전기요금 절약이 더 큽니다. 팁 가전 교체 시 으뜸 효율 환급 사업 지원금 꼭 확인하세요. 초기 비용 아깝다고요? 장기적으로 손해입니다. 보너스 팁 전기요금 할인 혜택 체크. 맞춤형 전기요금 할인제 알고 계신가요? 복지 할인, 대가족 할인, 사회적 배려 대상 할인 등 조건만 맞으면 월 일만 원 이상 절약 가능해요. 팁 한국전력 고객센터 또는 한전앱에서 신청 가능. 할인 대상이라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 전기요금은 아는 만큼 줄일 수 있습니다. 작은 습관만 바꿔도 한 달 요금이 달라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여러분만의 전기 절약 꿀팁도 공유해주세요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전기요금 줄이고 지갑은 살리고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꾹.